아니에요.
와.
하민이 오늘 아침에 저는 닭가슴살이랑 맨날 햇반, 밥만 먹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진짜 다이어트 열심히 하는구나 했는데 바로 그냥 쫄병 스낵 먹어버리고 햄버거 바로 먹어버리고.
아 아!
윙까지 먹었어.
맞다. 맞다, 맞다.
맞아. 나 돼지야. 나 막 살아.
<laughs>
막 살라고 해.
어? 네. 모르겠어.
제 배 한번 잡더니 벌레 보듯이 보던데.
왜냐면은 형이랑 저 같이 가잖아요.
그쵸. 네.
항상 클린하게 제일 그래도 잘 먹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치팅을
그쵸, 그쵸.
우리가-
하신다니까.
아, 요즘 하민이도 클린하게 먹어요.
우리 같이지.
아,
아, 유하민 진짜.
아, 뭐해?
아, 하민이만 다 찍힌 거야?
아, 유하민 뭐해?
왜 그래?
아, 진짜 게임 못한다.
아, 진짜 하민아 왜 그래?
미안해요. 미안해요.
아, 일단은 그러면 하- 하민이를 버리고 가보자. 이거 어떻게 한 건지.
나를 왜 버려?
아, 일단 여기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니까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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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 진짜 누구야? 아, 아 진짜 누구야?
아 이거
누가 나 밀었어.
누가 누가 밀어?
아, 유하민.